네, 오늘 우리 오후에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11장을 우리 다 펴놓으시고요. 성경 목록가는 다음에 우리 다음 주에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1장을 다 펴놓으시고, 그 사무엘상 11장에 보시면 본격적으로 사울 왕이 사람들에게 이제 인정받게 되는 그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사기 시대를 지나서 왕을 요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왕의 제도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한 일꾼 사울을 이제 왕으로 기름 붓게 하시고 제비를 뽑아가지고 모든 사람이 이제 왕이 사울이 되었다 하는 것을 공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사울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저 사람이 왕이 될 수 있겠는가? 또 이제 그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유력한 자들이 사울을 따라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 본격적으로 왕으로서 사역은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왕궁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신하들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조직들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제대로 왕으로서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1장에 보면 이제 암몬 족속들이 그 나하스란 이 왕이 길랏 야베스, 요단 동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협을 하게 됩니다. 또 다스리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들을 위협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조공을 바칠 테니까 협상합시다. 근데 이 나하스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희들이 오른쪽 눈을 뺀다면 우리가 협상을 해줄게. 사람들이 오른쪽을 눈을 어떻게 빼고 협상을 합니까? 거기 2절에 보면요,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사실 이 말은 언약 안 하겠다는 얘기죠. 내가 침범을 하겠다, 전쟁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길랏 야베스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만 시간을 주면 우리가 항복할지 안 할지 우리가 결정을 하겠다. 그래서 이제 이 3절에 길랏 야베스 장로들, 어른들이 백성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우리가 암몬 족속의 위협을 당하고 있으니까 도와달라.
그래서 전령을 보내고 사람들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때 사울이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4절에 보면요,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보낸 전령들의 말을 듣고 오른쪽 눈을 빼야 이들이 협상을 한다, 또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다 할 때 자기 백성이 고난당한 것을 이 사울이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요, 사울이 밭에 가서 소를 몰고 온다는 것은 왕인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소를 몰고 밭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소를 잡아다가 각을 뜯어서 사람들에게 보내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6절에 보시면 사울이 이 백성들이 고통당한다는 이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은사를 베풀어 줍니다. 그러니까 능력을 주시는 거죠. 의분을 일으키게 하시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용기를 허락하십니다. 크게 노하였다, 분냈다는 말은 하나님이 용기를 주셔가지고 전쟁을 일으킬 또 사람을 준비하는 그런 용기를 준 겁니다. 그래서 이 소를 다 쪼개가지고 12지파의 전령들을 통해 다 보냅니다. 너희들이 지금 전쟁이 나야 돼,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전쟁을 해야 되는데 다 모이지 않는다면 너희들의 소를 내가 왕의 권한으로 다 이렇게 찢어버리겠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전령을 보내게 될 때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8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 모였고 유다 사람들이 3만 명이 모였다. 전쟁을 위해서 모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 사울이 처음으로 조직을 갖추게 되고 왕으로서 백성을 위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9절에 보면요, 내일 해 뜰 때, 해가 뜨고 올 때 너희들을 구원하게 될 거다, 이 전쟁에 나갈 거다 하고 알려주고, 거기 11절에 보면요, 새벽에 세 떼를 나누어서 이 군대를 세 팀으로 나누어 가지고 30만 명이니까 10만 명씩 나눴겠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고 이 암몬 사람들을 완전히 쫓아내고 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전쟁에 승리하게 되었고 12절에 보면 백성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니 사울이 왕이 될 수 없다고 말한 사람이 누구냐고 큰 소리 치게 됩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서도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하면서 사울이 왕이 되었다는 것을, 또 조직을 갖추고 나라를 구원할 수 있는 왕으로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사무엘이 백성들을 길갈이라는 곳으로 옮겨가면서 여기서 우리 나라를 세우자. 그래서 사울 때 이 수도를 길갈이라는 곳으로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길갈에 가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고 15절에 보면 온 백성이 사울과 함께 기뻐했다라고 기록을 하죠. 그러니까 이 한 사건을 통해서 사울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왕으로 사역을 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2장에 넘어가면 마지막 사사 사무엘이 은퇴를 하게 됩니다. 지도자로서 이제 물러서게 되는 거죠. 이제 제사장이면서 사사였던 이 사무엘은 이제 왕이 제대로 된 사역을 하게 되었으니 나는 은퇴하겠다. 그래서 여기 2절에 보면요, 나이가 많고 머리가 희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70살이 넘었겠죠. 그래서 이 백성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되는데 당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지도자로서 거기 보시면요, 3절에 내가 지도자로 있을 때 너희들의 것을 착취하거나 빼앗은 적이 없다. 제사장으로서 사사로서 부정을 행하지 않았다. 재판할 때 판결할 때 뇌물을 받지 않았다. 너희들도 인정하지 않느냐. 백성들이 4절에 보면 다 인정을 해요. 당신은 우리 것을 빼앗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왕을 요구한 것은 그건 죄를 짓는 거다 하면서 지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는 너희들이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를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모세 때부터 아론 때부터 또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셨는데 하나님이 우리 왕이신데 너희들이 왕을 구한 것은 죄를 지은 거다. 그래서 그 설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짚고 넘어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17절에 보시면요, 오늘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니 여호와께서 우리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비가 오면 너희들이 죄를 범했다는 것을 하나님 드러내는 거다 하고, 진짜 거기 18절에 이 말을 끝내자말자 갑자기 천둥 우레가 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한 것을 하나님이 지적하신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걸 지켜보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19절에 보면요, 모든 백성이 사무엘 앞에 떨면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와 왕을 구한 악을 더하였나이다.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다가 왕을까지 구했으니 이 범죄했습니다 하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럴 때 이제 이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거죠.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왕이 세워졌으니까 이 왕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거기 20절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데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제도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왕의 제도죠. 세상에 여러 가지 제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 허락하신 거잖아요. 그 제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라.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의 것을 부정하거나 부인한다는 게 아니죠. 세상에 여러 가지 제도가 있고 여러 가지 유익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사용을 하되 또 도입을 하되 여호와를 섬김으로 그렇게 하라. 오직 너희 마음을 다 여호와를 섬기라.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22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하고 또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3절에 보면 사무엘의 마지막 사역이죠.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결코 범하지 않겠다. 기도하는 일을 하겠다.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라. 이게 사무엘의 마지막 사역입니다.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 또 의로운 길을 가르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계속 너희들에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이 마지막 당부죠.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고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이게 권면의 말씀이죠. 여러 가지 제도가 주어졌고 세상에 여러 가지 도구들을 하나님 주셨는데 이걸 잘 활용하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악을 행한다면 왕도 망하고 백성도 망하게 될 것이다. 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 사울이요, 하나님 말씀을 버리게 되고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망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게 사울의 마지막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울이 왕으로 사역을 하면서 사무엘은 은퇴를 하게 되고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12장이 이제 사무엘의 마지막 설교고요. 13장부터는 사울의 왕으로서의 사역이 기록된 겁니다. 사울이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고 어떻게 실패하게 되었는가 하는 얘기예요. 이게 역사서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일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이렇게 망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 그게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왕이 뒤에 나오죠. 그게 다윗입니다. 근데 비교하면서 한번 보라는 얘기죠. 이게 역사의 교훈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이 시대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역사의 교훈을 보면서 어떤 삶이 더 지혜로운 것인가, 어떤 삶이 더 복 있는 것인가 선택해서 따라가라.
그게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또 사무엘상에 나온 역사서를 잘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1장, 12장 사울의 왕으로서의 사역 그리고 사무엘의 은퇴 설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1장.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들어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12장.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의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네, 오늘 여러분 이 사무엘상 11장 이 사울 왕의 사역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셨고 기름 부어 왕을 세웠을 때 11장 6절에 보면 성령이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또 할 일을 주실 때는 반드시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능력을 베풀어서 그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럼 믿음으로 겸손하게 순종하면 그 안에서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거죠. 사울도 참 처음에는 그 복을 받았죠. 그래서 나중에 이 사무엘이 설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섬기면서 순종해라. 그렇게 권면을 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그 범죄하는 중에도 왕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선택할지라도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죠. 그 안에서 또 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시고 또 불순종할 때 어떻게 책망하시는지를 잘 보시고요. 결국은 돌아와서 순종하는 자, 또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마음을 다해 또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 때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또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또 성도들도, 또 이 땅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함을 누리는 귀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어려움다운 성도들 하나님 말씀으로 회복하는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 같이 한번 기도하고 예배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오후 시간에 성경